저는 삼 년 동안 이단 집단에서 살았습니다. 그게 교회인 줄 알았으니까요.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그런 곳에 빠질 수 있었나 싶죠. 하지만 당시엔 정말 몰랐습니다. 아니, 몰랐다기보다는 믿고 싶었던 건지도 모르겠어요. 그들이 보여준 관심과 사랑이 진짜라고, 그곳이 진짜 교회라고 믿고 싶었던 거죠. 제 이름은 정민수입니다. 스물아홉 살이고 지금은 평범한 회사원으로 살고 있어요. 하지만 삼 년 전 제 인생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죠. 그때 저는 스물여섯 살이었고 막 대학을 졸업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날도 평범한 토요일 오후였어요. 집회가 끝나고 숙소로 돌아가는 길이었죠. 버스 안에서 문득 창밖을 보는데 거리를 지나가는 사람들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다른 세계 사람들 같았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제가 특별한 사람이라고 믿었거든요. 하나님이 특별히 선택한 사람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그날 밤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제가 믿었던 모든 것들이 거짓이었다는 걸 깨달았을 때 저는 바닥에 주저앉아 울 수밖에 없었어요. 삼 년이라는 시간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죠. 제 청춘의 삼 년이 그렇게 사라져버렸습니다. 어떻게 시작됐냐고요? 처음엔 정말 평범했어요. 아니, 오히려 따뜻했죠. 외로웠던 제게 다가온 그들의 손길은 구원의 손길처럼 느껴졌으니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어떻게 평범한 청년이 이단에 빠지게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었는지 말입니다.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듣는 분들 중에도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주변에 그런 분이 계실 수도 있겠죠. 제 이야기가 그분들께 작은 도움이라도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부끄럽지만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때 저는 정말 연약했어요. 누군가의 관심이 절실했고 사랑받고 싶었죠. 그런 제게 그들이 다가왔습니다. 마치 천사처럼 구원자처럼 다가왔어요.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죠. 제가 진짜로 경험한 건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었습니다. 대학 시절을 돌이켜보면 참 외로웠던 것 같아요. 지방에 있는 대학에 다녔는데 부모님은 시골에 계셨죠. 처음으로 혼자 살게 된 거였습니다. 자유롭긴 했지만 그만큼 외로웠어요.
고향에선 교회를 다녔었죠. 부모님 손에 이끌려 다니던 교회였지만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대학에 와서는 달랐어요. 일요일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귀찮았고 굳이 교회를 가야 하나 싶었죠. 그렇게 하나둘씩 빠지다 보니 어느새 교회와는 완전히 멀어져 있었습니다. 학교 생활도 쉽지 않았어요. 친구들은 다들 자기들끼리 무리를 만들어 놀았는데 저는 어디에도 끼지 못했죠. 수업 끝나면 혼자 도서관에 가거나 집에 들어왔습니다. 주말이면 더 심했어요. 다들 약속이 있다며 나가는데 저만 혼자 방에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원룸 천장을 보며 누워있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군가 내 이야기를 들어주기만 해도 좋겠다고. 정말 아무나 좋으니까 그냥 내 얘기를 들어줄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이죠. 밥도 대충 먹었어요. 편의점 김밥으로 때우는 날이 많았죠. 가끔 부모님이 전화하시면 잘 지낸다고 잘 먹고 다닌다고 거짓말했습니다. 걱정시키기 싫었거든요. 하지만 전화를 끊고 나면 더 외로웠어요. 거짓말한 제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졌죠. 학점도 엉망이었습니다. 수업에 가도 집중이 안 됐어요. 교수님 말씀은 한 귀로 들어와서 한 귀로 나갔죠. 시험 기간이면 벼락치기로 겨우 통과하는 수준이었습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감도 컸어요. 졸업하면 뭘 해야 하나 이런 생각에 잠을 못 이루는 날도 많았죠. 에스엔에스를 보면 다들 행복해 보였습니다. 친구들과 여행 가고 맛집 가고 연애하고 저만 혼자인 것 같았어요. 가끔은 제가 투명인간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죠. 아무도 저를 보지 않는, 아무도 관심 없는 존재 말입니다. 그렇게 방황하던 시기가 이 년 정도 됐을까요? 대학 삼 학년 겨울이었어요. 날씨도 춥고 마음도 추운 그런 때였죠. 그때 그들을 만났습니다. 아니, 그들이 저를 찾아왔다고 해야 맞겠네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들은 저 같은 사람을 찾고 있었던 거예요. 외롭고 연약하고 관심에 목마른 사람. 쉽게 마음을 열 수 있는 사람 말이죠. 저는 완벽한 표적이었던 겁니다. 그날은 유난히 추운 겨울날이었어요. 학교 앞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죠. 귀마개도 안 하고 있어서 귀가 시릴 정도였습니다.
그때 누군가 다가왔어요. 안녕하세요. 혹시 성경에 관심 있으세요? 처음엔 무시하려 했습니다. 길거리 전도하는 사람이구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그 사람의 표정이 너무 따뜻해 보였어요. 진심으로 걱정하는 듯한 눈빛이었죠. 춥죠? 여기 핫팩이에요. 드세요. 핫팩을 건네며 웃는 얼굴이 정말 선했습니다. 나이는 저보다 서너 살 많아 보였어요. 김수진이라고 자기소개를 했죠. 근처에서 성경 공부 모임을 하고 있다면서 관심 있으면 한번 와보라고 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거절했을 거예요. 하지만 그날따라 외로움이 더 심했던 것 같아요. 누군가와 대화하고 싶었죠. 그래서 따라갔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있는 작은 건물이었어요. 안으로 들어가니 따뜻한 공기가 저를 감쌌습니다. 거실 같은 곳에 사람들이 둥글게 앉아 있었어요. 다들 제 또래였죠. 저를 보자마자 환하게 웃으며 반겨줬습니다. 어서 오세요. 새로운 분이 오셨네요. 여기 앉으세요. 차 드실래요? 그 따뜻한 환대가 저를 녹였어요. 얼마나 오랜만에 받아보는 관심인지 모르겠더라고요. 모임은 간단했습니다. 성경을 읽고 각자의 생각을 나누는 거였어요. 분위기도 편안했고 억지로 뭘 하라고 강요하지도 않았죠. 모임이 끝나고 김수진이 저를 붙잡았습니다. 민수 씨, 오늘 오신 거 정말 감사해요. 사실 기도하면서 민수 씨 같은 분을 만나게 해달라고 했거든요. 저요? 왜요? 하나님이 특별히 민수 씨를 부르신 것 같아요. 민수 씨 얼굴에서 빛이 나는 걸 봤어요. 그 말이 이상하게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특별하다니, 부르셨다니. 저 같은 사람을 말이죠. 그동안 투명인간처럼 살았던 제가 특별한 존재라니 믿기지 않으면서도 기분이 좋았어요. 다음 주에도 갔습니다. 그 다음 주에도 갔죠. 갈 때마다 사람들이 저를 기다렸다는 듯 반겨줬어요. 제 안부를 물어봤고 제 이야기를 들어줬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제가 중요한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민수 형, 오늘 저희 집에서 저녁 같이 먹어요. 민수야, 이번 주말에 우리 다 같이 영화 보러 가자. 이런 제안들이 저를 행복하게 했습니다. 드디어 제가 속한 곳이 생긴 것 같았어요. 여기가 진짜 교회구나, 이런 게 진짜 사랑이구나 싶었죠. 하지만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달콤한 미끼였던 거죠. 저는 그 미끼를 너무 쉽게 물어버렸고 점점 깊은 곳으로 끌려 들어갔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모임은 더 자주 있었습니다. 처음엔 주 일 회였는데 어느새 주 삼 회가 됐죠. 그러다 매일 모이게 됐어요. 학교 수업보다 모임이 우선이 됐습니다. 수업을 빠져도 모임은 꼭 갔죠. 김수진이 어느 날 제안했어요. 민수야, 우리 같이 살지 않을래? 공동체 생활하면서 더 깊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야. 망설였지만 결국 승낙했습니다. 원룸을 빼고 그들의 숙소로 들어갔죠. 큰 집에 남자 다섯 명, 여자 네 명이 함께 살았어요. 물론 남녀 구분은 철저했지만 한 지붕 아래서 생활했습니다. 아침 오 시에 일어나 기도로 하루를 시작했어요. 육 시에 말씀 공부, 칠 시에 아침 식사. 모든 일정이 짜여 있었죠. 처음엔 힘들었지만 곧 적응됐습니다. 아니, 적응했다기보다는 세뇌당했다고 해야 맞을 것 같네요. 교리가 점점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리더라고 불리는 사람이 나타났는데 그 사람의 말이 곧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성경과 다른 해석도 많았죠. 하지만 그때는 몰랐어요. 아니, 의심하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너희가 진정한 제자가 되려면 모든 것을 버려야 한다. 가족도 재산도 자아도. 리더의 말에 다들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그랬죠. 부모님께 연락도 뜸해졌어요. 학교도 휴학했습니다. 오직 공동체만이 제 세계였죠. 금전 요구가 시작된 건 그때부터였어요. 헌신이 곧 믿음이다. 너희가 가진 모든 것을 바쳐야 천국에 갈 수 있다. 처음엔 십일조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점점 액수가 커졌어요. 생활비 전부를 바치라고 했죠. 부모님께 용돈을 더 달라고 했습니다. 학자금 대출도 받았어요. 그 돈을 모두 바쳤습니다. 이상하다는 생각이 안 든 건 아니에요. 가끔 마음 한구석에서 불안감이 올라왔죠. 하지만 그럴 때마다 스스로를 속였습니다. 이게 진짜 제자도의 길이겠지? 이런 희생이 있어야 진짜 믿음이겠지 하면서요. 공동체 안에서의 연대감은 정말 강했어요. 서로를 가족이라고 불렀죠. 형제 자매보다 더 가까운 사이라고 믿었습니다. 밖의 세상은 악하고 오직 우리만이 구원받은 사람들이라고 믿었어요. 매일 저녁 간증 시간이 있었습니다. 각자 하루 동안 받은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었죠. 간증하면서 울기도 했어요. 서로를 위해 기도하면서 끌어안기도 했죠. 그 순간만큼은 정말 천국 같았습니다.
하지만 점점 규칙이 많아졌어요. 외부 사람과의 만남 금지, 인터넷 사용 제한, 독서도 허락받은 책만 가능했죠. 자유가 사라지고 있었지만 그것조차 훈련이라고 믿었습니다. 리더는 점점 신격화됐어요. 리더의 안수를 받으면 병이 낫는다고 했죠. 리더가 축복하면 모든 일이 잘 풀린다고 했습니다. 다들 리더를 우러러봤어요. 저도 마찬가지였죠. 지금 생각하면 정말 바보 같았어요. 어떻게 그런 걸 믿을 수 있었나 싶죠. 하지만 그때는 정말 믿었습니다. 아니, 믿고 싶었던 건지도 모르겠어요. 그곳에서의 삶이, 그 관계가 진짜이기를 바랐으니까요. 그렇게 이 년이 흘렀어요. 저는 완전히 그들의 사람이 되어 있었죠. 가족과도 연락이 끊겼고 친구들과도 멀어졌습니다. 오직 공동체만이 제 세계의 전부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대형 집회를 가게 됐습니다. 다른 지역 공동체들도 모두 모이는 큰 행사였죠. 버스를 타고 가는 길에 휴게소에 들렀는데 거기서 뜻밖의 사람을 만났어요. 민수야? 정민수 맞지? 돌아보니 고향 교회에서 함께 청년부 활동했던 준혁이었습니다. 반가우면서도 당황스러웠어요. 이 년 만에 보는 얼굴이었거든요. 어, 준혁아. 오랜만이다. 그러게, 진짜 오랜만이네. 어떻게 지내? 부모님은 잘 계시고? 잠깐 대화를 나누다가 준혁이가 물었어요. 근데 너 어디 가는 거야? 사람들이 많네? 아, 우리 교회에서 집회 가는 길이야. 준혁이의 표정이 순간 굳었습니다. 그러더니 조심스럽게 물었죠. 혹시 무슨 교회야? 어디서 하는 집회인데? 제가 대답하자 준혁이가 저를 옆으로 데려갔어요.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민수야, 너 거기 위험한 곳이야. 말씀에 없는 걸 가르치잖아. 이단이라고. 순간 화가 났어요. 준혁이가 우리를 모독하는 것 같았거든요. 뭘 알고 그런 소리해? 너희야말로 죽은 신앙 아니야? 우리는 진짜 살아있는 신앙을 하고 있어. 민수야, 정신 차려. 너희 리더가 자기를 뭐라고 하는지 알아? 성경 어디에 그런 게 있어? 됐어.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 저는 준혁이를 뿌리치고 버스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엔 불안감이 남았어요. 준혁이의 걱정스러운 눈빛이 계속 떠올랐죠. 집회 내내 집중이 안 됐습니다. 집회가 끝나고 숙소로 돌아온 후 몰래 인터넷을 검색해봤어요. 우리 공동체 이름을 쳤더니 여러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단, 사이비, 금전 착취, 가정 파괴. 충격적인 단어들이 줄줄이 나왔죠. 처음엔 믿고 싶지 않았어요. 세상이 우리를 모함하는 거라고, 진리를 시기해서 그러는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피해자들의 증언을 읽으면서 소름이 돋았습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일들과 너무 똑같았거든요. 그날 밤 잠을 못 잤어요. 내가 이 년 동안 믿고 따랐던 게 거짓이라니. 내가 바친 시간과 돈과 청춘이 다 헛것이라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음 날 조심스럽게 김수진에게 물어봤어요. 누나, 혹시 우리가 하는 게 성경적으로 맞는 거예요? 가끔 의문이 들 때가 있어요. 김수진의 얼굴이 순간 차가워졌습니다. 민수야, 사탄이 내 마음에 의심을 심고 있구나. 기도가 부족한 거야. 오늘부터 새벽 기도를 더 해야겠다. 그 후로 저는 감시 대상이 됐어요. 혼자 있는 시간이 없어졌고 항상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 했죠. 핸드폰도 압수당했습니다. 외출도 금지됐어요. 하지만 이미 균열은 시작됐습니다. 한번 의심이 들기 시작하니까 모든 게 이상해 보였어요. 리더의 말도 공동체의 규칙도 다 거짓처럼 느껴졌죠. 하지만 나갈 수가 없었어요. 아니, 나가는 게 무서웠습니다. 균열이 시작된 지 몇 달 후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어요. 리더가 특별 집회를 연다고 했습니다. 병 고침과 기적이 일어날 거라면서 큰 믿음을 보여야 한다고 했죠. 이번 집회는 하나님이 직접 역사하실 것이다. 너희의 믿음만큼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리더의 말에 모두가 흥분했어요. 각자 기도 제목을 적어서 냈죠. 그리고 그 기도 제목의 크기만큼 헌금을 하라고 했습니다. 큰 기적을 원하면 큰 헌금을, 작은 기적을 원하면 작은 헌금을 하라는 거였어요. 박정희라는 자매가 있었는데 어머니가 암투병 중이었어요. 정희는 어머니의 치유를 위해 전 재산을 바쳤습니다. 적금 해약하고 보험 해약하고 심지어 빚까지 내서 오천만 원을 만들었죠. 정희 자매의 믿음을 보라. 이런 믿음이 기적을 만든다. 리더는 정희를 칭찬했고 다들 박수를 쳤어요. 정희는 울면서 감사하다고 했죠. 어머니가 나으실 거라고 믿는다면서요. 집회 당일 수백 명이 모였습니다. 리더가 강단에 서서 열정적으로 설교했어요. 그리고 안수기도를 시작했죠. 사람들이 쓰러지고 울부짖고 방언을 했습니다.
정희도 안수를 받고 쓰러졌어요. 하지만 일주일 후 정희의 어머니는 돌아가셨습니다. 정희는 망연자실했죠. 오천만 원을 바쳤는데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으니까요. 정희가 리더에게 물었어요. 왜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전 믿음으로 모든 걸 바쳤는데요. 리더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내 믿음이 부족했기 때문이다. 진짜 믿었다면 기적이 일어났을 것이다. 정희는 그 자리에서 무너졌어요. 자신을 자책하면서 울었죠. 며칠 후 정희는 사라졌습니다. 짐을 싸서 나간 거예요. 리더는 정희가 사탄에게 넘어갔다고 했지만 저는 알았어요. 정희가 깨달은 거라고. 비슷한 일이 또 있었어요. 최진수라는 형제가 사업 축복을 위해 큰 돈을 바쳤는데 오히려 사업이 망했죠. 진수 형도 떠났습니다. 김미영 자매는 결혼 축복을 위해 헌금했지만 약혼자와 파혼했어요. 미영 자매도 떠났죠. 떠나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리더는 그들을 배신자라고 했어요. 믿음이 약해서 떠난 거라고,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거라고 했죠. 남은 사람들은 더 단속됐습니다. 서로를 감시하고 의심하는 사람을 신고했어요. 저도 갈등이 심해졌어요. 이곳이 정말 하나님의 공동체가 맞나? 사랑으로 시작했는데 왜 이렇게 변했지? 질문은 많았지만 답은 없었습니다. 그저 혼란스러웠죠. 그러던 중 한 가지 더 충격적인 일을 목격했어요. 리더가 헌금으로 고급 외제차를 샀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의 종은 최고로 대접받아야 한다는 거였어요. 그 순간 정말 확실해졌습니다. 이곳은 교회가 아니라는 걸요. 그날 밤 저는 결심했어요. 여기서 나가야겠다고. 하지만 쉽지 않았죠. 이 년 넘게 이곳이 제 전부였는데 나가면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몰랐으니까요. 무엇보다 부모님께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탈출을 고민하던 어느 날 뜻밖의 편지를 받았어요. 김수진이 건네준 편지였는데 어머니가 보낸 거였습니다. 공동체에서는 외부 연락을 차단했지만 어머니의 편지만큼은 전해진 거죠. 편지를 펼치는 순간 눈물이 났어요. 어머니의 떨리는 글씨가 보였거든요. 아들아, 엄마야. 내가 어디서 뭘 하는지 다 알고 있단다. 준혁이한테 들었어. 엄마가 매일 너를 위해 기도하고 있어. 제발 돌아와라. 말씀으로 돌아오렴. 내가 진짜 교회를 알던 아들이라는 걸 엄마는 안다. 어머니의 편지는 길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짧은 편지에 어머니의 눈물이 다 담겨 있었죠.
특히 마지막 구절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기억하니? 내가 중학생 때 암송했던 구절이야. 예수님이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란다. 다른 길은 없어. 오직 예수님뿐이야. 그 말씀이 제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어요. 예수님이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 그런데 우리 리더는 자기가 길이라고 했죠. 자기를 통해야만 구원받는다고 했어요. 그게 얼마나 큰 거짓말인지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오랜만에 성경을 펼쳤어요. 공동체에서는 리더의 해석만 들었지 직접 성경을 읽는 건 금지됐거든요. 몰래 화장실에 들어가서 핸드폰 불빛으로 성경을 읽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이 눈에 들어왔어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정확히 우리 리더를 말하는 것 같았죠. 갈라디아서 일 장 팔 절도 읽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배운 게 다른 복음이었구나 확신이 들었어요. 더 읽을수록 확실해졌습니다. 이곳은 성경과 정반대의 길을 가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섬기러 오셨는데 우리 리더는 섬김받으려 했죠. 예수님은 자유를 주셨는데 이곳은 우리를 묶어놨어요. 새벽 삼 시쯤 저는 조용히 짐을 쌌습니다. 많지 않았어요. 옷 몇 벌과 성경책 그리고 어머니의 편지. 그게 전부였죠. 다른 사람들이 자는 사이 살금살금 현관으로 나갔어요. 문을 여는 순간 뒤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민수야, 어디가? 김수진이었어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죠. 하지만 이미 결심한 거였습니다. 나가요. 더 이상 여기 있을 수 없어요. 나가면 지옥 가는 거 알지? 구원받지 못해. 아니에요. 구원은 오직 예수님께만 있어요. 여기엔 구원이 없어요. 김수진이 다른 사람들을 깨우려 했지만 저는 뛰었습니다. 새벽 거리를 미친 듯이 뛰었어요. 뒤돌아보지 않고 그냥 앞만 보고 뛰었죠. 눈물이 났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역에 도착해서 첫 기차를 탔어요. 고향으로 가는 기차였죠. 기차 안에서 계속 울었습니다. 삼 년이라는 시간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자유를 느꼈죠. 드디어 그 감옥에서 나왔다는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고향에 도착했을 때 부모님이 역에 나와 계셨어요. 어머니는 저를 보자마자 우셨습니다.
아무 말 없이 그냥 안아주셨죠. 아버지도 제 어깨를 두드리며 잘 왔다, 아들아라고만 하셨어요. 집에 돌아와서 며칠을 그냥 잤습니다. 몸도 마음도 지쳐 있었거든요. 부모님은 재촉하지 않으셨어요. 그저 밥 먹을 때만 불러주시고 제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려주셨죠. 일주일쯤 지났을 때 용기를 내서 교회에 갔습니다. 고향 교회, 어릴 때부터 다녔던 그 교회였죠. 예배당에 들어서는 순간 또 눈물이 났어요. 진짜 교회의 평안함이 느껴졌거든요. 목사님께 찾아가 모든 걸 털어놨습니다. 이단에 빠졌던 일, 거기서 했던 일들, 그리고 돌아온 과정까지. 목사님은 조용히 들어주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죠. 민수야, 잘 돌아왔다. 내가 돌아온 것만으로도 하나님은 기뻐하실 거야. 그 후로 상담을 받기 시작했어요. 이단에서 나온 사람들을 위한 회복 프로그램도 있더라고요. 거기서 저 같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다들 비슷한 상처를 안고 있었죠. 청년부에도 다시 나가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아무도 저를 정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가 돌아온 걸 축하해줬죠. 준혁이는 특히 기뻐했어요. 휴게소에서 만난 후로 계속 기도했다면서요. 어느 날 간증을 하게 됐습니다. 청년부 앞에서 제 이야기를 나눴어요. 부끄러웠지만 누군가는 들어야 할 이야기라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사랑이 필요해서 이단에 갔습니다. 외로워서 관심받고 싶어서 그들을 따라갔어요. 그런데 참 사랑은 오직 예수님 안에 있었습니다. 예수님만이 진짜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었어요. 간증하면서 많이 울었어요. 청년들도 함께 울었죠. 그날 몇몇 청년이 저한테 와서 고맙다고 했습니다. 자기들도 비슷한 유혹을 받은 적이 있다면서 제 이야기를 듣고 정신이 번쩍 들었다고요. 지금 저는 회복 중입니다. 아직도 가끔 악몽을 꾸고 불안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매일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서 조금씩 나아지고 있죠. 무엇보다 진짜 교회 공동체 안에서 건강한 관계를 배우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듣는 분들 중에 누군가 따뜻하게 대해준다고 무조건 따라가고 있진 않습니까? 특별하다는 말, 선택받았다는 말에 현혹되어 있진 않나요? 기억하세요. 참된 교회는 말씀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성경과 다른 걸 가르친다면 그곳은 교회가 아니에요. 외로우신가요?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외로움을 달래려고 잘못된 곳에 가면 더 큰 상처를 입게 됩니다.
진짜 위로와 사랑은 오직 예수님께만 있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올바르게 전하는 건강한 교회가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삼 년을 잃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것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다고 믿어요. 이 경험을 통해 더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게 됐으니까요. 상처가 증거가 되고 실패가 간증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혹시 지금 이단에 있다면 나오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밖에는 여러분을 기다리는 진짜 가족이 있습니다. 진짜 교회가 있어요. 무엇보다 예수님이 두 팔 벌려 기다리고 계십니다. 저처럼 돌아온 탕자를 위해서요. 오늘도 은혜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은혜의 이야기가 널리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은혜 가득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